명이나물, 효능과 부작용. 특유의 향과 모양새로 고깃집에 가면 고급 쌈재료로 자주 볼 수 있는 명이나물, 산마늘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명이나물은 여러모로 효능적인 측면에서 마늘과 유사합니다. 잎에서 마늘 향이 나는 명이나물은 주로 간장에 담근 명이나 물장아찌의 형태로 주로 섭취하며 다양한 요리의 재료로 폭넓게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명이나물 효능과 명이나물 부작용에 대해 알아봅니다. 살균 작용. 특유의 마늘향이 나는 명이나 물에는 마늘의 매운맛을 내는 주요 성분인 알리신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 유해한 독소 및 염증을 없애주는 살균 작용에 뛰어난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또한 명이나 물은 독을 중화하는 데도 효능이 있어 벌레가 물린 곳이나 환부에 바르게 되면 해독작용에도 뛰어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당뇨 개선. 명이나 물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알리신 성분이 혈관 속 유해한 독소 및 노폐물을 배설하고 혈액의 흐름을 개선시키는 작용을 하여 동맥경화나 고혈압 등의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알리신 성분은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시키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어 당뇨를 개선하는 데도 좋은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소화 촉진. 명이나 물의 알리신 성분이 위의 점막을 자극하여 위액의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작용을 돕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깃집에 명이나 물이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명이나 물은 이렇게 소화를 촉진시킬 뿐만 아니라 입맛이 없을 때 식욕을 증진시키는 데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피로회복. 명이나 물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씨 성분이 뛰어난 항산화 작용을 통하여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활력을 증진시키는 작용으로 피로를 해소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리신 성분은 에너지 대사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비타민 비원 성분의 체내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어 지친 몸의 피로를 풀어주고 기력을 빨리 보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노화 방지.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명이나 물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씨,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체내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세포의 산화를 억제하여 노화를 막아주는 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은 피부의 노화를 억제하는 데도 도움을 주기에 피부 미용에도 좋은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부작용. 명이나 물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은 위의 점막을 자극하여 소화작용을 돕는 효능이 있지만 과다하게 드실 경우 오히려 위점막을 손상시키므로 적당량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명이나물 성질은 기본적으로 따뜻하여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이 명이나 물을 과다하게 섭취하실 경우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